칠리즈 현재 이백오십삼 원 움직이고 있습니다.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던 칠리즈, 현재는 쓰리음봉 떨어지고 나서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과연 방향을 어디로 잡을까요? 그리고 그 방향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단톡방에서는 이렇게 매수가와 비중을 정확히 적어드리고 단순히 수익만 얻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눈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통으로 이뤄지는 구독자 단톡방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게 어디로 방향을 잡을지를 얘기하기 전에 칠리즈가 왜 올랐는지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칠리즈는요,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성하기 위해 구축된 프로젝트라면서 소시오스라는 블록체인 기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을 운영하며 플랫폼 내에서 스포츠 팀들과 팬 사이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코인 속에 써있죠. 이걸 보다시피, 그리고 이 공식 트위터를 봐도 아시다시피 이 칠리즈는요, 팬코인을 거래하는 수단으로서 어, 제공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적으로 업비트상에서 상장되고 있는 이 유벤투스 이런 것들도 이 소시오스 여기 홈페이지에서 다 모두 거래가 되고 있는 코인으로서 이렇게 팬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유명 축구구단뿐만 아니라 축구 국가대표팀, 그리고 테니스, e스포츠 등 각종 이 스포츠라면 가리지 않고 인기 팀들을 이렇게 상장을 시켜서 팀코인으로서 이렇게 매매가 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사실 칠리즈의 어떤 좋은 호재가 발생한 그런 부분이 아닌 칠리즈 팬코인인 산토스 코인의 상승 때문입니다. 소시오스닷컴에서는 이 팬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칠리즈를 가지고 거래가 되는 만큼 이 산토스 코인이 오르면서 칠리즈 코인에 대한 수요도 올라갔다라는 관점에서 이 칠리즈가 같이 오르게 된 거고요. 그만큼 좀 많이 핫하게 움직였습니다. 조금 움직인 것도 아니고 이 산토스 코인이 바닥권 기준으로 했을 때 사백 퍼센트 이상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움직였고요. 이게 좀 더 극대화된 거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나 맨유 살까? 이게 좀 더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론 머스크, 세계 일 위 부자죠. 세계 일 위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맨체스터 시티 살까? 라는 <laughs> 트위터를 했습니다. 뭐 물론 그거는 농담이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것 때문에 가짜 맨체스터 시티 코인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 코인 같은 경우는 이천 퍼센트 넘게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팬코인들이 변동성을 키우고 더 많이 흐름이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로 인해서 칠리즈도 영향을 받아 좀 더 크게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당장 이 차트가 올라가면서 같이 따라온 것이기 때문에 이게 변동성을 키우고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지 않고 변동성을 키우고 특히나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칠리즈도 같이 영향받아서 음봉을 이렇게 그리기 시작한 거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현재 미국 시장 쪽에서 미국발 긴축 공포 우려로 인하여 미국 증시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니까 암호화폐 시장도 영향을 받으면서 좀 떨어졌잖아요. 그거에 따른 하락도 조금 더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미국 증시 영향으로 인해 금리 인하 기조로 인하여 영향받은 코인 시장의 흐름은요, 팔월 이십육일에 잭슨홀 미팅에서 연준 의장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위든 아래든 확실하게 정해질 거예요. 그 전까지는 좀 혼돈의 카오스라는 느낌이랄까? 이렇게 안에서 변동성 키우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 칠리즈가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더 오늘 잘 버티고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지켜보고 있긴 한데요. 만일 오늘 밀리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여기 이백이십 원 확인하면서 일봉상 이십일선 확인을 좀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지를 오늘 이 자리에서 이백오십 원 자리에서 해준다면 여기 위에서 짧게라도 변동성을 키우는 모습을 좀 보여주겠죠. 그러다가 점점 점점 봉이 작아지고 봉의 모양이 작아지는 건 키포인트예요. 점점 작아지고 거래량이 계속 오늘처럼 이렇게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기술적으로도 반등 나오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텐데, 단 이 흐름들은요 모두 칠리즈를 먼저 보는 게 아니라 팬코인 흐름 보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칠리즈가 변동성을 크게 키우지 않는 이유도 팬코인이 현재 어때요? 굉장히 작은 십자 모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면서 매매를 하면 되겠고요. 현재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칠리즈 열심히 이 변동성 안에서 매매하면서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당장 오늘 오전 시간에도 이렇게 칠리즈 매매하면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상태고요. 시간들 봐주시면 되겠죠. 어제 저녁 시간에도 칠리즈 굉장히 활발하게 매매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챙겨드린 상태입니다. 모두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칠리즈 매매한 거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 이 모든 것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모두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칠리즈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구독 버튼 꼭 누르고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번호로 칠리즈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자 카톡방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현재 칠리즈 계속 변동성 키우면서 움직임 나오고 있는 만큼 단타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최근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칠리즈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을 조금 중점적으로 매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그만큼 이 칠리즈가 변동성을 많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수익 구간이 잘 나오거든요. 그럼 그 구간들에서 우리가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가 진행이 된다면 충분히 수익 나올 수 있는 구간도 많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오늘도 많이 이런 식으로 움직임 보여주고 이 팬코인 먼저 보고요. 팬코인 흐름 보면서 변동성 키우는 그 타이밍에 미리 칠리즈를 매매를 진행을 해놓은 상태라면 조금 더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런 부분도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실시간 매매 타점 잡아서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오셔가지고 여러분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칠리즈 관련해서 체크 사항들 실시간으로 나오는 속보들은 바로바로 카톡방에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중요한 부분들은 영상으로도 체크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칠리즈 실시간 매매 타점과 중요 이슈들은 카톡방에서 영상으로도 체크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